정말 일품이란 말이야. 고기도 꽤 많이 들었어. 뻑뻑하고.
어제 쇠미리 관련해서 댓글이 좀 많이 달렸더라고요. 대충 뭐 한번 눈 감아달라 이런 내용이 많더라고요. 근데
당신 가족이 그렇게 개죽음을 당해도 지금이랑 똑같이 얘기할 수 있어?
라고 말하면 쿠권 들먹이는 애들 나올 텐데,
인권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. 저런 한테 인권이 어딨어?
그런 권리와 자격을 누리고 싶었으면 이러질 말았어야 하는 거 아닌가? 아, 초면부터 화난 모습 보여드려 미안합니다. 여기서 잠시 대기해 주시겠어요? 일이 조금 있어서요. 아무튼 저는 쉐도우밀크 쿠키 절대 용서 안 할 겁니다. 하지만 전 생각보다 자비로우니 그 녀석 다시 문 두드릴 거 알기에 고쿠야, 문 앞에다 캡사이신 원액 놓을 겁니다. 쪽지랑 같이요. 절대 용서는 안 할 거지만 갱생될 기회마저 없애버리는 건 조금 아닌 것 같으니.
뭐야?
쿠키런 킹덤.